자, 기출 문제 몇 개만 풀고 테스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처음에 풀 문제는 566번. 566번 요거 566 별표를 쳐주시고요. 재작년 문제고요. 은하가 두 개가 있어요. A와 B가 있는데 지금 특이한 게 시간이 흘러가고요. 이 0이라는 게 뭐냐면 은하가 탄생했을 때야. 은하가 탄생하고 시간이 쭉 흘러갑니다. 그리고 나와 있는 값이 뭐냐면 매년 태어난 별의 질량입니다. 근데 옵션이 하나는 타원이고 하나는 나선입니다. 누가 타원이냐면 얘가 타원입니다. 얘가 A가. 왜냐하면 은하가 탄생할 때 대부분의 별이 다 탄생하고요. 시간이 흘러가면서 현재로 올수록 새로운 별의 탄생은 거의 없어. 새로운 별의 탄생이 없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올드한 별의 모임이 타원 은하입니다. 그리고 B, 얘가 나선 은하죠. 나선 은하. 은하가 탄생했을 때 일부의 별이 탄생하고요. 시간이 흘러갑니다. 그때 계속해서 새로운 별이 계속 탄생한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올드한 별들과 젊은 별들의 섞여있는 모임이죠. 나선 은하죠. 이렇게 해석하는 겁니다. 기역. B가 나선팔 갖고 있다? 맞아요. 니은 T1일 때 연간 생성된 별의 총 질량은 A가 크다 이렇게 돼 있는데 A가 크죠? 그래프 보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디귿 T2일 때 별의 평균 표면 온도는 B가 높다 이렇게 돼 있는데 B가 고온의 별들도 섞여 있으니까 별의 평균 표면 온도가 높을 겁니다. 왜냐면 A는 저온의 별의 모임이니까. 그래프 해석할 수 있어야 됩니다. 566번이었고. 아, 그리고 561번에 얘들아, 그 첫 번째 문제에 오타가 있다. 이거를 먼저 얘기해줬어야 되는데. 여기 오타가 있는데요. 기억 보기 여기 수정만 해주세요. 허블 분류에 따르면 A는 E0에 해당한다. 요거예요. 여기가 빠졌어요. 이 제로가 빠졌어. 타이핑 치다가. E0에 해당한다. 요거야 보기가. 아, 오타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569번 한번 볼게요. 569번 요거 별표 치시고 569번에 스펙트럼 자료가 두 개가 있는데 옵션이 뭐냐면 퀘이사 또는 세이퍼트야. 퀘이사 또는 세이퍼트. 그래서 골라야 돼. 근데 가를 봤더니 여기에 수소가 원래는 이 파장을 쏴야 돼. 이 파장 656 나노미터입니다. 얘를 쏴야 되는데 여기에 있어야 되는 애가 여기서 나타난 거야. 그러니까 파장이 엄청 길어졌죠? 적색 편이가 엄청 큰 겁니다. 얘가 퀘이사.
근데 이 친구는 656에 있어야 되는데 여기 확대했더니 적색 편이가 살짝 있어. 살짝, 그지? 여기를 확대했더니 적색 편이가 살짝 나타나죠? 얘가 세이퍼트. <clears throat> 이걸 어떻게 하는데? 적색 편이의 양을 보고 퀘이사가 적색 편이가 엄청 크거든. 기역. 은하의 후퇴 속도는 가가 크다? 맞아요. 가가 퀘이사다? 맞아요. 그 다음 오른쪽 세이퍼트와 같은 종류의 특이 은하는 대부분 나선 은하의 형태로 관측된다. 디귿도 맞습니다. 네, 570번. 세이퍼트 사진을 줬고요. 이 은하에서 관측된 스펙트럼을 나타냈습니다. 기역. 가는 허블 분류에 따르면 나선 은하에 해당한다. 맞습니다. 세이퍼트는 허블 분류에 따르면 나선 은하. 니은. 오른쪽은 전파 영역에서 관측된 거다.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여기서 400에서 700 나노미터가 있습니다. 가시광선 영역의 파장을 외워주셔야죠. 가시광선은 0.4에서 0.7 마이크로미터고요. 나노미터로 바꾸면 400에서 700 나노미터입니다. 그래서 400에서 700 여기가 가시광선 영역입니다. 그리고 여기보다 짧은 건 자외선 영역이겠죠. 그래서 전파 영역에서 관측된 거다 틀렸습니다. 자외선과 가시광선 영역에서 관측된 스펙트럼입니다. 전파는 참고로 밀리미터 또는 센티미터까지 파장이 엄청 긴 파장을, 전자기파를 전파라고 합니다. 여기 파장이 짧죠. 그 다음 디귿, 나에서 폭이 넓은 수소 방출선이 나타난다. 맞습니다. 이게 세이퍼트의 매우 중요한 특징. 여기가 넓다는 얘기야. 여기가. 근데 이거 보고 넓은지 좁은지 어떻게 하나요? 이것만 보고는 모르고요. 세이퍼트라고 했으니까 세이퍼트의 주요 특징을 외워주셔야 합니다. 573번. 이게 아까 예제에서 풀었던 대표적인 문제인데 이게 굉장히 많이 틀렸습니다. 이 문제가 유명한 문제인데 3점짜리로 나왔고요. 이 외부 은하가 보통은 2점짜리로 나오는데 3점짜리로 나왔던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기역에 가와 다의 회전축은 시선 방향과 일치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봤더니 가는 세이퍼트 은하. 그래서 회전축이 이렇게 돼 있어서 거의 시선 방향과 일치합니다. 그런데요, 이 친구는 전파 은하고요. 지금 이렇게 돼 있고 Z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회전축이 이렇게 놓여 있죠. 이렇게 놓이고 있죠. 이렇게. 그래서 시선 방향과 거의 수직이죠. 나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얘 때문에, 다 때문에 기역이 틀렸어요.
그다음 니은 전체 밝기분의 중심부 밝기는 나가 제일 크다. 맞죠? 얘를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이거 퀘이사니까요. 퀘이사는 이렇게 점상으로 보이니까 하나의 별처럼 보이니까 저 값이 거의 1에 가깝다. 다음 디귿 다의 Z는 은하 중심에서 방출되는 별의 흐름이 아니라 전파를 강하게 방출하는 물질의 흐름이다. 마지막 576번. 576번. 전파 하나를 촬영했습니다. 전파 하나 M87입니다. 매우 유명한 전파 하나고요. 아주 가까이에 있습니다. 아주 가까이에 있는 전파 하나야. 가시광선 영상으로 봤더니 타원 은하로 보여요. 별들이 타원 형태로 몰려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전파 영상에서 여기 잠깐 보시면 별은 타원 형태로 몰려 있는데 전파 영역으로 보니까, 전파 망원경으로 보니까 뭐가 뿜어져 나오고 여기 뭐가 달려 있는 것처럼 보이죠? 얘가 Z고 얘가 로브죠. 기역. 은하를 구성하는 별들은 푸른 별이 붉은 별보다 많다. 이건 틀렸죠. 붉은 별이 많아야 돼. 타원 은하니까. Z에서는 별이 활발하게 탄생한다. 틀렸습니다. Z는 별이 아니다. 디귿 중심부에 질량이 거대한 블랙홀이 있다. 맞아요. 지금 추정만 했는데 2년 전인지 3년 전인지 매우 최근에 이 가운데에서 얘를 촬영했습니다. 전파 영상에서 블랙홀을 촬영했어요. 블랙홀. 그래서 여기에 블랙홀이 있다는 걸 눈으로 확인했습니다. 역사적인 사건이고요. 그 해에 이제 수능에 출제가 됐습니다. 참고로 이 사진은 블랙홀의 그림자를 찍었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여기에 지금 전파 영상을 보시면 여기에만 이렇게 빛이 있어요. 이거는 여기 블랙홀이 있다면 블랙홀 질량이 매우 큰 별이 죽으면 블랙홀이 됩니다. 중력이 너무 강해서 모든 걸 다 빨아들여요. 심지어 주변에 있는 빛조차도 빨려 들어가. 빛이 빨려 들어가니까 얘가 방출하는 빛을 내가 직접 수신할 수는 없어. 눈으로 안 보인다는 얘기야. 얘를 어떻게 보냐면 너무 가까운 애는 빨려 들어가는데 거리가 좀 있으면 빠져나오거든요. 그 경계선이 있어요. 경계선. 요렇게. 이 경계선의 이름은 사건의 지평선입니다. 알고 있죠? 그래서 이 사건의 지평선 안쪽에 있으면요, 빨려 들어가요. 눈으로 안 보여요. 사건의 지평선을 넘어가면 밖에 쪽에 있으면 빠져나와서 내가 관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블랙홀 주변에 있는 물질들이 블랙홀이 다 빨아들이거든. 빨아들일 때 중력이 너무 세니까 다 빨아들이는데 이렇게 돌면서 빨려 들어가 이렇게. 인터스텔라 봤어? 마지막 장면에 나오죠. 블랙홀 모습. 이렇게 돌면서 빨려 들어가. 그래서 이렇게 강착 원반이라고 하는데 원반이 생기면서 여기서 열이 엄청 나옵니다.
이때 전파가 엄청 세게 나오는데 그 전파가 여기서 방출되는 전파는 빨려 들어가고요. 관측이 안 되고요. 이 바깥쪽에서 방출되는 전파가 우리 눈에 들어와요. 요거요. 요거, 요거. 이게 들어와, 이게. 이걸 관측하고 싶었던 거야. 근데 이 관측이 너무 힘들었어. 왜냐면 너무 멀리 있거든. 작아가지고. 그래서 이제 지구에서 가장 큰 전파 망원경, 반지름은 6,400km, 지구 사이즈의 망원경을 만들어서 관측에 성공했습니다. 지구 사이즈의 망원경을 만든다고요? 전 지구에 있는 이제 전파 망원경을 다 합친 거죠. 네, 다 합쳤어요. 그래서 얘를 관측하기 위해서. 우리의 소망이잖아. 블랙홀을 찍고 싶다, 그지? 모든 인류의 소망이죠. 블랙홀을 보고 싶다. 우리 뭐 수능 고득점 이런 이 정도의 소망 없잖아, 이런 거, 그지? 이렇게 시시한 소망 우리의 소망 아니야, 그죠? 블랙홀을 눈으로 확인하고 싶다. 이 정도가 돼야 우리의 인류의 소망이죠. 이거를 찍기 위해서 전 지구에 있는 우주망원경, 전파망원경을 다 합쳐서 촬영에 성공했습니다. 그럼 보면은 여기에 지금 이렇게 돼 있죠? 이게 지금 전파 나온 거고요. 여기가 사건의 지평선입니다. 여기가. 그래서 블랙홀은 이 안쪽에 있을 겁니다. 이 안쪽에. 블랙홀 안쪽에. 그래서 그 경계를 찍었다. 경계를 찍었다. 얼마 전에 있었던 일입니다. 여기까지가 16단원까지 했고요. 마지막 한 단원이 남았어. 그래서 과제는 306쪽까지 풀어오시면 돼. 306쪽까지. 문제가 좀 쉬워. 몇 개 없어요. 그래서 추가 과제 프린트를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거까지 풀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교재랑 그 다음에 프린트까지 풀어오시고요. 다음 시간이 조금 어려워. 외계행성보다는 좀 덜 어렵지만 다음 시간이 조금 어렵습니다. 허블 법칙이 조금 어려워서 다음 시간에 조금 재밌는 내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로 넘어갈게요.